백이십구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시편 백이십구 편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나님을 경외하자라고 경외하는 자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의인으로서 살아가지만, 믿음을 갖고 살아가지만 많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감당할 만한 시험이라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그 순간 참 힘이 들죠. 그 힘든 순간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 경외함을 표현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이 찬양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경외하는 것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이 절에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계속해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두렵게 만들고 스트레스 받게 했지만 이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 절 오 절을 보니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알고 봤더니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그 악인의 줄을 끊으시며 그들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헛수고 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참 즐겁고 행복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문제를 하나님께서 내 앞에 서서 나 대신 싸우시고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이길 수 있게 하시니, 내 편을 들어주시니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을 힘껏 경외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또 한 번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